츄츄서방이 구독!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리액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시크릿 넘버의 레아에 대해서 찾아보다 보니까 레아가 우리나라 화장품 광고를 했었더라고요. 2018년도에 네이처 리퍼블릭이라는 회사에 알로에 베라 아이스 수딩 젤이라는 화장품을 선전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레아가 나왔던 CF를 한번 보고 리액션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화장품은 2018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단종이 됐어요. 더 이상 나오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레아가 나왔던 알로에 베라 아이스 수딩젤 CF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옆모습이 나오는데 레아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 레아 맞네. <laughs> 오, 뭐야. 아우, 산뜻해요. 6.4도 즉각적으로 시원해진대요. 피부 진정 효과, 수분 공급 효과. 아, 산뜻해.
사랑해.
재밌네요. 이렇게 또 시크릿 넘버의 레아를 CF 영상으로 만나니까 상당히 색다른 것 같아요. 아까 보셨겠지만 스프레이처럼 칙 하고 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연 이게 soothing 젤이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화장품을 써본 사람들의 후기를 읽어보니까 씩 뿌리고 그걸 이렇게 문지르니까 오, soothing 젤처럼 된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원하게 여기에 뭐 6.4도 정도 쿨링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6도면 정말 큰 거잖아요. 그래서 뿌리는 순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한번 뿌려보고 싶네요. 아마 용량은 많지 않아요. 150ml 용량인데 가격은 9,900원이에요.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네이처 리퍼블릭 세일 기간에는 1,990원까지 할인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2,000원으로 살 수 있었던 제품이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영상 보시고 댓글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무리 검색을 해도 나오지가 않던데 시크릿 넘버가 일본에서 데뷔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 언제 어떤 곡으로, 새로운 곡으로 데뷔하는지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곡을 일본어로 다시 불러서 데뷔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제 댓글에다가 좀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궁금하거든요. 과연 시크릿 넘버가 일본에서 어떤 모습으로 데뷔할지. 네, 그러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